뿌리없는 나무 제일 권과 이 권, 단비청소년에서 펴냈습니다. 미국 소설가 크리스 하워드의 첫 작품입니다. 나무가 없어진 세상에서 고철로 나무를 만들어 파는 십칠 세 소년의 나무 기술자 반얀이 주인공입니다. 균열이라 부르는 재앙이 지구를 덮친 뒤 어디에서도 나무를 볼 수 없게 됩니다. 비록 나무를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아버지를 통해 옛 지구의 모습을 알고 있는 반얀은 나무를 원하는 부자들을 위해 철조각과 각종 쓰레기를 모아 나무숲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사라지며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아버지를 찾아 약속의 땅으로 떠나는 반얀의 이야기가 흥미진진한 소설 신간입니다.